It was as if the sky had silently kissed the earth. She in the gleam of blossoms had to dream of him, and my soul spread its wings out wide, flew to the silent countryside, as if she were flying home. The breeze passed through the fields, the wheat stalks gently swayed. In the woods so quiet was dream, the night so clear with stars, and my soul spread its wings out wide, flew through the silent countryside, as if she were flying home.
And my soul spread its wings again, flew through the silent countryside, as if she were flying home.
어이, 신동우이.
예.
누가 니 보고 열 잡고 놀아 했는데 500개 하기 위해서 빨리 쫄타라 했지.
형님, 고도 안 나오더라.
어? 고도 안 나오야 내려와야지.
<laughs>
왜 저를 자꾸 너 놀라 그래?
고도도 안 나오고 바람이 세니까 <laughs> 고도가 안 나오고.
나쁜 놈. 확 죽이뿔라마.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I'm sick and tired of my everyday. Keep it up 한 곡 더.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렴 어때 so boring. 아무래도 refresh가 시급한 듯해. 쌓여간 스트레스가 배고 빠질 만큼만 폭소하고 싶은 날이야. You what are my thoughts? 어디야 너희? 올 때 병맥주랑 깜짝 놀게 사와. 클럽은 구미가 잘 안 당겨. 우리 집 거실로 빨랑 모여. 외부인은 요령껏 차단시켜. 밤새 수다 떨 시간도 모자라. 누군 힘들어 죽겠고 누군 축제. 괜히 싱숭생숭. I want my youth back. 좀 전까지 왁자지 하다 한 명 두 명씩 자리 떠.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I'm sick and tired of my everyday. Keep it up 한 곡 더. 떠나지 못할 바엔 창밖은 쳐다도 안 봐. 회까닥해서 추태를 부려도 No worries at all. 이미지 왜 챙겨 그래봤자 우리끼린데. 우 늦기 전에 my passport. 20대가 얼마 안 남았어. 편한 옷으로 갈아입어. You look nice. Get 'em high. 얼핏 보면 그냥 코미디. 이렇게 무해한 파티 처음이지. 만감이 교차하는 새벽 2시경 술잔과 감정이 소용돌이쳐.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I'm sick and tired of my everyday. Keep it up 한 곡 더. 아무 노래나 일단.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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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You ain't gonna get a day like this. <laughs> 아무 노래 아무 노래 아무 노래나 틀어봐. 아무 노래 아무 노래 아무 노래나 틀어봐. Yeah. 아무 노래 우. 아무 노래 아무 노래 야 틀어봐. 아무 노래 아무 노래 아무 노래나. KOZ.
사고 없이 50회 하게 돼서 짱님하고 국장님께 감사드리고 우리 전 회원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멀리서 널 보았을 때 다른 길로 갈까
비행조종사 과정을 이수하기에 이에 부합하는 역량을 보이면 그 의무를 의뢰합니다. 2020년 11월 4일
국장님 정말 수고 많이 감사합니다. 내가 이 우리 특히 조 팀장님 하신 말씀 중에 지금 이 나이에 이런 패러글라이딩 동호회 여기가 아니면 내가 언제 내 젊은 사람들하고 같이 어울리가 시간을 보낼 수 있겠습니까? 정말로 앞으로 천천히 길게 가려고 계획 잡고 할 테니까 여러분들 잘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나의 반쪽 때문인가 그래서 넌 둘이 될 수 있었던 거야.
자, 똑바로 쭉. <laughs> 괜찮아요.
멀리서 널 보았을 때 다른 길로 갈까 생각했는데 변한 듯한 널 보고 싶고 짧은 인사할까 하는 마음에 두근대는 가슴으로 한 걸음씩 갈때 내 어깨 숨을 다른 어떤 사람 화가 난 내 얼굴은 미소로 바뀌고 두 사람은 내 옆을 지나갔지. 지금 너의 변명처럼 들리지.
자, 오른쪽 더 나옵니다.
널 보낸 후 항상 난 혼자였는데 두근대는 가슴으로 한 걸음씩 갈 때 내 어깨 숨을 잃는 다른 어떤 사람
big bird 스쿨의 교육생으로 입문하여 우수하게 교육을 수료하였으며 회원 가입 후에도 한 건의 사고 없이 적극적인 비행활동을 하여 2020년 10월 31일 100회 비행을 달성하였으므로 이 표현됩니다. 20년 11월 오늘 21일 big bird 패러글라이딩 스쿨 회원일도.
감사합니다.
떨어지지 않도록
축하한다.
<laughs>
한마디 큰 말씀 하시죠.
아, 100회 비행까지 다치지 않고 건강하고 안전하게 비행할 수 있도록 해주신 짱님과 국장님 그리고 모든 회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아멘.